자궁 출혈 원인, 증상. 자궁 출혈은 가장 중 하나입니다. 주요 위험 여자. 그리고 그들과의 만남은 절대적으로 모든 연령 여성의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의사의 관찰 대한 폐경을 시작 부인과 건조 의료 통계 자궁 출혈을 개발하는 것이 가장 가능성이 이제 청소년이나 여성에 있는 여자임을 나타냅니다. 의사 부인과 넘치게 흐르는 자궁 출혈은 월경 과다 등과 같은 용어를 판정한다. 우리가 이야기하기 전에 자궁 출혈의 유형은 무엇이며 그 원인 이위에서 규범으로 간주됩니다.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하지만 여전히 병리입니다. 성적의 발병 후 알려진 바와 같이 성숙하고 질에서 혈액의 출시와 함께 폐경, 관찰된 여성의 월경 기간까지. 이러한 출혈은 자궁의 내부 안감은 월경 주기의 특정일에 매월 자궁 내막이라는 사실의 결과로 발생, 각질 제거, 자궁 내막 혈관 파열. 이러한 모든 요인의 결과로 생리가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월경의 발병이 발생 모든 23에서 34일, 각 여성의 월경 주기의 특성에 따라 3에서 7 일의 평균 생리를 계속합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생리 기간 동안 1일 평균 혈액 손실은 40ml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각 여자의 몸의 각각의 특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른 보다 작은 운일부 여성 그들은 특히 긴 될 수 있습니다. 월경, 그리고 가장 불쾌한 풍부한 혈액 손실은 80ml를 초과할 수 있습니다. 하루. 물론 거의 혈액 손실을 측정하는 언리얼. 부인과 쉽게 완전히 독립적으로 여성을 개최할 수 있는 매우 간단한 테스트를 개발 의사는 이유입니다. 이를 위해 그녀는 단지 공이나 패드를 볼 필요가 있다. 그들이 완전히 1시간 이하의 피를 흠뻑대는 경우 여자는 경고해야 하며 의사의 도움을 요청 산부인과 원칙적 출혈 등의 양으로서 또한 즉시 의사의 치료를 필요로 매우 심각한 병리 인자궁 출혈 또는 너무 무거운 월경과 만난다. 그들은 여성의 몸에 대한 아주 심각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여자는 이러한 현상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여성은 자신의 실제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 설계된 특별한 테스트도 있다. 여자는 의사의 경우를 볼 수. 패드나 탐폰은 여성에서 발생하는 것은 평소보다 패드의 훨씬 더 큰 번호를 사용하는 1시간 이내에 완전히 도말. 여자는 개스킷을 교체하기 위해 밤에 반복적으로 일어나 있다. 월경하는 동안 혈전 많은 수의 분비물에 제시한다. 여성을 위한 월경의 결과 거의 완전히 삶의 전통적인 방법에 드롭아웃 동안 직장에 가서 평소 집안일을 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침대에 누워 보내고 있었다. 수 없습니다. 느낌이 여자는 피곤하지만 정말 지치고 약한 없습니다. 혈액의 연구에서 다른 이유의 발생이 존재하지 않는 한 철결핍 성빈혈로 진단된 여성 계산합니다. 월경 중 여성은 지속적으로 허리와 하복부에 심한 통증을 경험하고 있다. 산부인과 더 많은 질문. 여자가 긍정적인 대답을 했다. 확률이 더 높다는 의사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궁출혈의 원인. 이상한 그것은 그러나 이유를 보일 수 있으므로 특히 무거운 월경 알려진 의사 여전히 부인과, 즉 부인과 이러한 월경 기능 장애 자궁출혈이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월경 이외에 어떤 이유로 알려진 자궁출혈 꽤 수 있다. 그래서 비슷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몸의 호르몬 장애. 이 경우 여성 호르몬 경우에는 정상 상태에 있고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과 같은 여성 호르몬 간의 최적의 균형을 관찰하였다. 그리고 생리혈액 손실이 적시의 시작 덕분에 최소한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상기 호르몬 건물과 자궁 내막의 연속 분리 자연 매달 자궁 점막의 수정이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호르몬 불균형이 있는 경우 그리고 자궁 내막 특히 강하게 성장하고 있다. 네, 그리고 그의 거부하지 번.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발생합니다. 이 결과로 자궁 출혈을 시작합니다. 그것은 호르몬 불균형과 리드와 유사하다. 폐경을 시작 현재 사춘기 소녀와 여성에서 출혈이 자주 자궁의 상승.
첫 해 동안 어머니 출혈의 가장 높은 위험과 월경 조기의 시작 후 반, 여자 청소년. 이것은 단순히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 사춘기 호르몬 시스템 소녀시 10대는 아직 충분히로만 유기체의 일반적인 기능에 켜져 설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폐경의 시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 시스템, 다른 한편으로는 이미 본격적인 작업으로 중단. 그리고 다른 상황에서 그것은 이후 원인 자궁 출혈을 크타마즈에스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강력한 호르몬 불균형이 종종 있다. 갑상선 질환 개발의 위험을 증가의 또 다른 요인 자궁 출혈, 갑상선 질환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이러한 위반에 대한 이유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 등의 질환이 될 수 있습니다. 순환계의 질환. 때로는 의사 부인과 얼굴 케이스되는 주범 발생 자궁 출혈 혈액 혈소판 수준의 상당한 감소를 수반 각종 혈액 질환이다. 혈소판은 자궁을 포함한 모든 출혈을 중지할 필요가 있다. 자궁 근종. 그 경우 자궁 출혈은 긴 경우 자궁 근종이 있는 여성이 사용할 수 없는 생리 여성은 훨씬 더 풍부하고 연장이다. 가장 강력한 자궁 출혈은 서부미카지노이에서 발생 내부 자궁 근종을. 이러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는 전혀 이익을 가져다 하지 않습니다. 그녀의 상태를 완화하기 위해 그녀는 자궁 근종을 제거하는 목적 있는 수술을 표시됩니다. 선근증. 이 질병에서 다음이 발생합니다. 융해가 발생하고 자궁의 내부 근육층. 이 때문에 생리 자궁의 표면 면적이 크게 증가했다. 그러나 자궁의 수축 능력이 훨씬 더 나쁘다. 생리 여성은 매우 긴 지속, 무겁고 고통스러운입니다. 종종 원인 고통스러운 무거운 월경뿐만 아니라 비주기적 자궁 출혈의 개발. 일반적으로 이러한 자궁 폴립은 일반적으로 가임기 여성에서 발생합니다.
소파 그들 운영 수술을 필요로 하는 여성을 제거하기 위해 것을 말하고 질병. 얼마나 슬픈 얘기지만 충분하지. 임신 초기 또는 자궁외 임신 또는 태반의 모두 조기 박리의 유산 자주 자궁 출혈의 원인은 임신의 합병증이다. 이러한 경우에 여자는 가능한 한 빨리 의사가 있는 가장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추구한다. 산부인과. 그렇지 않으면 응급처치의 여당 원인이 됩니다. 생식기암. 이러한 암은 악성 종양난소, 자궁경부, 자궁의 형성은 종종 충분히 강한 자궁 출혈의 개발로 이어질. 이러한 경우 지연의 비용은 여자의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궁 내 발생의 자궁 출혈할 수 있다. IUD 같은 출혈 비호르몬 자궁의 부작용 중 하나. 여자는 피임을 수신하는 경우에 게다가 아스피린 및 다른 항응고제, 크게 자궁 출혈의 위험이 증가 같은 약물을 합니다. 부인과 의사를 방문. 이 경우 만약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녀 산부인과 월경이 매우 고통스러운 길거나 너무 무거운 되고 있다. 그것은 의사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해야 한다. 여자가 당신의 월경 주기의 모든 기능을 지적하는 특별한 일정이 있는 경우 시작, 끝을 풍부한 가지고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러한 정보는 큰 정도의 고장애의 진단 및 최적의 치료 전략의 선택과 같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 의사에게 도움이 됩니다. 의사는 고전적인 부인과 검진을 자궁의 목에서 면봉을 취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의사는 여성에게 자궁 초음파를 포함한 몇 가지 추가 연구를 규정하고 있다. 초음파는 제외하거나 특정 부인과 질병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여성이 자궁을 앓고 경유출혈, 의사는 필수 혈액 검사를 처방 또는 염증, 정기적 인혈액 손실, 철결핍 성빈혈의 결과로 이 개발되지 않은 일반 혈액 검사 결과가 여자 이부의 몸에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될해야 호르몬 병에 걸린 여성의 상태를 연구 대상으로 혈액 연구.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자주 호르몬 질환은 자궁 출혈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연구 자료에 피해 기초하고 여성을 임명할 의사가 연구할 필요가 있다. 어떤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 자궁 출혈의 발전의 원인은 의사는 자궁의 특별한 여자를 진단 소파 수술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자궁 내막 여자의 조건은 의사가 선택하는 치료를 의존해 때문이다. 이 연구는 또한 자궁 내막이 확실히 자궁에서 여성 악성 종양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스크래핑은 종종 훌륭한 치료제입니다. 그리고 회의 자궁 영원히 출혈 후 여자를 둡니다. 이 문서에서는 치료 방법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자궁 출혈은 매우 분명한 이유 자궁 출혈의 원인은 매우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다른 해칠 수 여자의 상태를 용이하게 처리. 여성의 주요 업무 산부인과 때가 되면 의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모든 진료 의사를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